안녕하세요. iOS와 안드로이드 모바일 앱 전문가 아이너스 최성민입니다. 크몽에서 제 베스트셀링 서비스는 안드로이드 모바일 앱인데요. 올해 크몽에서 서비스 시작하고 제공한 서비스가 모두 안드로이드입니다. 저만의 차별점은 안드로이드와 iOS 개발이 동시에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크몽에서 서비스를 시작하고 처음으로 작업을 부탁한 고객님이 제가 해드린 서비스에 만족하셨다면서 이후로도 네 번이나 더 작업을 부탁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인터뷰 오는 길에도 한 번 더 작업 부탁한다고 연락 주셨고요. 그냥 저는 제 앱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만들어 드렸는데 만족스러우셨던 것 같습니다. 크몽은 저를 믿음직한 전문가로 소개해주는 파트너예요. 제가 지금 대구에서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는데 고객님들이 지금 서비스하는 지역이 어디냐고 물어봤을 때 대구라고 하면 이게 작업을 안 맡기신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크몽과 함께한 뒤로는 크몽에서 이제 앞서 좋은 경험들이 많으셔서 제가 지방이라는 점에 특별히 고민사항이 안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크몽 때문에 일을 너무 많이 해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크몽.